빨리 오라. 음료수 하나 먹고 가고로. 경정씨는 갱년기 안 왔나? 갱년기. 갱년기 안 왔나? 갱년기.
갱년기도 먹지 뭐.
갱년기 없는 사람도 어디 있노? 다 오지.
한잔 먹고 뭐 갱년기인지 술 먹고 열나는지 많아.
한잔 먹고. 아니 요즘 경정씨 술 안 먹는데. 술 끊었다 이거. 술 끊었다 이거.
예, 알았어.
<laughs> 전부 씨가 난리네. 술 끊었다 경쟁네.
아이고, 롯데마트.
아유, 씨, 똑바로 안 하고 씨.
롯데마트 해출해, 그런다.
<laughs>
혼자 해출 잘하고.
아, 이 아파트 좋은데?
아, 얘는 그거만 해. 기구만 떼네.
등기, 뭐, 다 적어놨네. 야무지게 적어놨네.
아, 이게 다 철근 같네.
아, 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예, 어떻게 잘들 <laughs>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진해 이게 아파트 철거하러 왔는데, 제가 요즘 갱년기인가? 무기력증에 좀 빠져가지고 좀 마음이 계속 무기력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날씨가 <laughs> 좀 우중충하니 또 제 마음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십니까? 공국의 명품 힐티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거 지금 사가지고 오늘 처음 가지고 나왔는데, 예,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제가 거래하는 공구스토어에서 165만원 줬습니다. 이게 가볍고 또 이렇게 가볍기도 가볍고 이게 손에 진동을 좀 덜 준다 해가지고 제가 조금, 저는 마키다만 사용했는데 마키다보다 거의 배 이상 비싸죠.
공정아, 이쪽에 뽑아라, 이쪽에. 어?
그죠?
저쪽에 뽑아. 이것도 철거돼 있다.
마키다 이걸 썼었는데 제가 이번에 힐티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아, 이거 철거.
이제 뭐랄까, 철거도 이제 공구발, 그렇지, 인테리어고 뭐고 무슨 어떤 공사든지 <laughs> 공구발이 좋아야 일하기도 좋고 사람도 편하고 해서 아무튼 이거 사용해보고
아, 전기 내려갔어.
하나씩 하나씩 바꿔 나가 볼 생각입니다.
차단기.
근데 사람이 뭐 이렇게 많이 없다 보니까
야,
아니, 차단기 차단기.
공구라도 좀 좋아야 덜 피로하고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내려갔다고.
그죠? 일단 오늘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조금 있어라. 조금 있다가, 예? 조금 있다가 하자. 너무 시끄러웠지. 철거 범위는 다 적어놔서.
뭐만 좀 되겠네, 가사.
근데 확실히 무게감은 좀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이게 우리가 몸으로 받는 진동이 훨씬 작다 하더라고, 이게. 그러면은 일단 나중에 한번 사용을 해보면 알겠죠. 그리고 코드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분리했습니다. 그러면
다 적어놔서.
코드를 만약에 사용하다가 이렇게 찍은 경우가 생기게 되면은 코드를 그냥 교체하면 됩니다. 꼽았다 뺐다 이렇게 편리하게 되어 있고, 일단 진동이 훨씬 작게 난다니까 한번 사용해보고 나중에 그 사용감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몰딩만 문만 아파트 주택에서.
이거 다 없애야 돼요.
싹 다 없어요.
저도.
한번 가동해 봤는데, 기계가 몸에 전달되는 성분이라든지 그런 게 제가 느꼈을 때는 진짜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막 식사를 했는데 기계가 소화가 좀 되고 그래가지고 아따 이게.
맨날 느끼는 거지만, 아파트 치우고 다 되다가 하고, 예, 작업은 마쳤습니다. 예, 작업은 다 마쳤고, 지금 밑에 지금 폐기물하고 공구하고 싣고 있고, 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하단 이렇게 비슷한 거 철거했고, 여기 안방 화장실은 도기만 철거했습니다. 안방은 크게 손대는 게 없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은 전체 다, 붙박이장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좀 폐기물량이 많았습니다. 여기 방마다 큰 방, 작은 방 두 군데, 여기도 두 개, 신발장, 현관바닥, 싱크대, 예, 이거 메인 싱크대고 여기 보조주방, 예, 까지 철거했고, 네, 철거는 다 됐습니다. 다 됐고, 이거 갱년기인지 어쩐지 계속 몸도 다운되고 마음도 조금씩 다운되고 해서, 아유, 오늘 또 여기 훈장을 하나 달았습니다. 조심해서 해야 되는데 오늘 또 스크래치가 한 군데 생겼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계속 마음이 다운되고 몸도 다운되고 이래서 저 유튜브에 좀 신경을 좀 요즘 못 썼습니다. 좀 힘을 내 가지고 또 해봐야지 이런 마음은 또 들다가도 또 그냥 에이, 움직이기 싫은데 또 이런 생각에 또 안 움직이고 계속 그러네요. 이제는 힘내도록 <laughs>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렇게 마음이 자꾸 변하는 모양입니다. 하던 철거는 야무지게 잘 마쳤습니다. 깨끗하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와, 다음 현장. 내일 부산 해운대에 조그마한 현장이 있는데,
네, 촬영 끝났나요?
아, 촬영하고 있다. 뭐, 얼굴 한번 내줄까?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우리 팀장님 뒷모습. <laughs> 모자이크 해줄게.
엄청나게 찍어야 되는 거야.
이래도 편집하면 10분밖에 안 된다, 이거.